오늘 HLB 시장이 완전 극단적으로 빠졌습니다. 코스닥, 코스피 거의 뭐 장중에 6%까지 빠지는 미친 하락이 만들어졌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HLB는 반대로 오히려 선방을 했습니다. 결국에 또 마무리 또한 양봉으로 깔끔하게 마무리를 하는 미친 힘을 보여줬다. 네, 이 종목과 비슷한 종목이 이제 대한전선 또한 마찬가지죠. 이런 식으로 뚫어놓고 돌파해놓고 마지막에는 양봉으로 마무리를 했다. HLB도 좋은 그림을 이제서야 만들었는데, 여기서 이제 241선 뚫어주고 6만원대 위에서 올라서서 여기서 놀아주는 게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여기서 놀아주다가 다시 한번 레벨업, 6만원에서 레벨업 하면 8만원이고요. 8만원에서 레벨하면은 전고점까지 충분히 갈 수 있다. 말씀드리고, 지금 흐름이 너무나 괜찮고 나쁘지 않습니다. 지금 흐름이 너무나 좋고요. 지금 추세를 이런 식으로 만들어가면서 야금야금 가다가 또 급등 이렇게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 찔끔찔끔 가다가 급등, 찔끔찔끔 가다가 급등 패턴입니다. 이런 식으로 한 달만 가면은요, 어느새 2배, 3배 올라가 있다. 그렇게 올라가는 게 요즘 패턴이기 때문에 흐름을 잘 타는 게 중요하죠. 펩트론도 보시면 바닥에서 어떻게 갑니까? 찔끔찔끔 가다가 상한가, 찔끔찔끔 가다가 상한가, 이런 식으로. 네, 그리고 마지막에 이런 식으로 강하게 19만원부터 출발을 해서 이런 식으로 거의 뭐 40만원대까지 이렇게 강하게 올라갑니다. 그래서 야금야금 가다가 급등, 야금야금 가다가 급등. HLB도 지금 야금야금 가고 있는 상태고, 여기서 뚫어버리면 240에서 뚫어버리면 급등 이렇게 만들어지면서 한 번에 8만원 충분히 갈 수 있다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8만원대에서는 저항을 받을 수 있으니까 8만원대 부근에서는 꼬리가 나왔을 때는 주의를 해야 되겠고, 지금은 충분히 홀딩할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뭐 겁내지 말고 일단은 홀딩을 해보자 말씀드리고요. 만약에 리스크 대응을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손절을 한 48,000원 손절을 잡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HLB 뭐 손절 잡는다고 하더라도 뭐 쉽게 손절하지 못하는 종목이죠. 그리고 또 오랜만에 또 호재가 나왔고, 이렇게 가다가 또 갑자기 대박 호재가 만들어질 수 있기 때문에 뭐 손절을 뭐 잡으라고 하더라도 손절이 안 잡힐 거다. 손절을 못 잡을 거다. 네, 그래서 뭐 의미 없는 거라고는 생각하지만은 리스크 대응 정말 원하시는 분들은 여기서 손절을 잡아야지만 여기서 이렇게 떨어지는 거 맞지 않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추세가 너무나 강하고 뭔가 나올 수 있는, 나올 만한 그러한 지금 움직임을 만들어냈기 때문에 조금만 더 버텨보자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소림사 멤버십 단타방, 지금 대한전선 뭐 HLB 할 거 없이, 그리고 오늘 같은 경우는 경남제약 예, 어제 추천했습니까? 며칠 전에 추천했습니까? 예, 오늘 상한가 갔습니다. 예, 오늘 상한가. 이런 미친 폭락장에서도 여러분들 소림사 멤버십 단타방에 계신 소수정예 우리 가족분들은 상한가를 드셨다. 예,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여러분들 망설이고 있을 때, 고민하고 있을 때 남들은 가입을 해서 입장해서 이런 미친 종목을 매매를 하고 있다는 거 여러분들이 반드시 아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수익도 보여드리겠습니다. 멤버십 단타방은 단타뿐만 아니라 여러분들 HLB도 맥점 잡아드리고, 멤버십 회원분들 뭐 대한전선 이런 종목들 미친 상승 보이시죠? 대한전선, 그리고 LNF 이런 종목들 맥점을 잡아드렸다는 거, 실제 우리 멤버십 회원분의 수익입니다. 참고하셔가지고 소림사와 함께 단타뿐만 아니라 중장기 그리고 제약바이오, 여러분들 종목 하나하나도 중요하지만 전체적인 이 섹터의 사이클을 잡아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섹터를 잡아내면은 여러분들 몇 달 동안 아주 풍요롭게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가 있다라는 거. 소림사가 2차 전지 그리고 뭐 반도체 그리고 이번에 제약바이오까지 정확한 섹터를 우리 회원분들에게 알려주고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도 원하신다면 멤버십 가입하셔가지고 단타방 하루라도 빨리 입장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멤버십 소개 영상 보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 채널에 보시면 단타방 소개 영상도 있고 단타방 급등 결과 필수 시청 영상들이 있습니다. 매일 추천주 결과를 영상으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단타방 멤버십 할인 중이기 때문에 기회가 왔을 때 입장하시면 좋겠죠. 선착순이니 단타 관심 있는 분들은 빠르게 입장하세요. 네이버 주식소림사 카페에도 공지사항의 결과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추천해서 오늘 상한가, 오늘 급등 결과 확인하시고요. 텔레그램 단타방이고 결과를 보여드릴게요. OSP 5%에 추천을 해서 24.9% 급등했죠. 리딩의 핵심은 언제 추천하느냐입니다. 고점 추격 매수가 아닌 급등 바닥에 추천해야 합니다. 전날 삼육물산도 4%대에 추천해서 당일 바로 상한가 갔습니다. 종목 추천 횟수는 보통 1개에서 5개입니다. 매수신호, 매도신호 드리니 하루라도 빨리 입장하세요. 유튜브 가시면 파란색 가입 버튼이 있습니다. 기회는 왔을 때 잡는 겁니다.